할렐루야. 오월 십구일 목요일 혜림 말씀 묵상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섬기는 자가 되라. 작년 일월 서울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눈이 많이 내리는 광장 한가운데에 두 사람이 마주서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입고 있던 외투를 벗더니 무릎을 약간 굽혀 상대방에게 입히고는 옷깃까지 여며 주었습니다. 너무 추워서 커피 한 잔 사달라고 부탁했는데 아무 말 없이 외투를 벗어 입혀주고 장갑과 함께 오만 원을 손에 쥐어 주었습니다. 이름 모를 한 행인에게 뜻밖의 환대를 받은 이 노숙인의 사연은 우연히 같은 장소에 있던 어느 신문사 사진 기자에 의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큰 자가 되려 경쟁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왕, 즉 유대를 통치할 왕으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이 왕위에 오르면 자신들도 높은 지위를 얻어 호의호식하며 호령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은 너희가 첫 자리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끝자리로 가거라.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라 말씀하셨습니다. 큰 자가 되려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역설적으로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큰 자는 자기 자신에게 위대함을 부여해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자만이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철저히 남을 섬길 줄 아는 자만이 섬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옆에 있던 아이를 안으셨습니다. 제자들이 볼 때 어린아이는 작은 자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아이를 미숙하고 불완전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수를 계산할 때도 제외시켰습니다. 제자들조차도 어린아이가 예수님 앞으로 오지 못하게 막다가 예수님께 책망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섬기라고 하시는 것이나 어린아이를 안으신 것은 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섬기는 자가 진정한 큰 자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행은 감추어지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꽃이 향기를 내뿜듯 아름다운 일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기 마련입니다. 폭설이 내리던 날 노숙인을 섬긴 그가 진정한 큰 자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님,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을 하는 입술의 차원에서 더 나아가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섬기는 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위해 주님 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섬김을 기억하며 그 섬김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받기보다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